저번 경기 끝난 이후로 밴 픽적인 부분에 있어서 신경을 좀 굉장히 많이 쓰고 왔었고, 그래 다행히 뭔가 저희가 준비해왔던 밴 픽들로 잘 구성이 되어서 오늘 어, 밴 픽이 끝나고 나서도 좀 어- 어느 정도 저희가 준비한 것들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인게임 안에서 뭔가 저희가 연습했던 그 구도대로 하나도 나오지 않았던 부분이 좀 가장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최근에 뭐 연습 과정을 뭐 하거나 보면서 저희가 오늘 준비했던 뭐 연습 과정부터 좀 잘 된 밴 픽 이런 것들은 좀 구성됐었던 것 같은데 인게임적으로 뭔가 보여드린 게 없는 것 같아서 그게 개인적으로는 아쉬워요.
사실 전 강팀이랑 할 때만큼은 그 작은 실수 하나가 엄청 크게 굴러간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오늘 그런 사소한 실수 하나하나가 너무 많이 쌓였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뭐 너무 작은 실수라기에는 또 이제 게임에 어 영향을 좀 많이 준 실수들이 많았다 보니까 어, 구도대로만 갔더라면 저희가 좀 더 좋은 경기를 좀 보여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 사소한 실수들이 쌓여서 초반에 구도가 너무 크게 무너진 것들이 뭔가 저희가 오늘 보여주고자 한 것들을 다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음, 사실 라스칼 선수는 오늘 이제 경기장 오기 전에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던 상태였고, 아무래도 T1이나 이제 젠지 같은 팀들을 만나는 주인데 아무래도 경험의 차이 때문에 뭔가 게임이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리고 운영적인 문제가 생기면 이제 라스칼 선수가 꼭 이제 운영에 도움을 꼭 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제 제일 컸던 건 첫 번째 저희가 좀 아쉬운 운영 모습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어, 라스칼 선수의 그런 부분들을 좀 잘 활용하고자 교체하게 되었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제일 컸던 건 저희가 구도대로 나오지 않았던 게 이제 자이라 정글 구도인데, 사실 첫 번째 판에서 저희가 준비했던 것과는 다르게 jungling 실수를 좀 크게 했었던 상황이어서 저희가 원했던 구도가 하나도 나오지 않았던 부분이 일단 너무 컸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선수가 조금은 부담감을 느낄 수 있었던 상황들이 있었나라는 부분들을 좀 생각했고, 이 세트에서는 좀 더 이제 적극적으로 원래 우리가 준비해왔던 것들은 그래도 어 좋은 경 연습 과정 때 좋은 모습을 워낙 많이 보여줬던 챔피언이라고도 생각해서 그 모습만큼은 좀 증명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한 번 더 픽을 하게 됐었는데, 어, 이 세트 때는 사실 뭐 상대가 이제 정글 자이라라는 파악, 뭐 정보에 대한 파악을 잘 해서 어느 정도 장점을 좀 죽이기도 했고, 어, 생각보다 다이애나 jungling이 엄청 그렇게 빠를 거라 생각을 안 했었는데, 어, 초반에 이득 볼 수 있는 부분을 못 봤던 건 아쉽지만, 그래도 또 그 판도 뭐 무난하게 갔으면 저희가 상대가 들어오는 조합을 상대로는 자이라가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 전에 게임이 좀 많이 기울어져 버린 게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오늘 상대가 뭐 잘했다라고 하기보다 또 저희가 너무 못했던 부분들이 많았다라고 생각해서 아무리 상위권 팀이고 잘하는 팀인 건 모두가 알고 있지만 저희가 준비해온 것만큼은 꼭 경기 내에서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다음 경기 때는 저희가 준비해온 것들만큼은 최대한 보여드릴 수 있고 어느 정도 경쟁력 있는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도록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